이 미션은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여태껏 99일 생존 업데이트는 꾸준히 다 올렸는데 유일하게 이 데일리 퀘스트는 한 번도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해봤는데 레버를 당겨보니 이렇게 미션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쓱 읽어보니 모닥불이 꺼진 상태로 밤을 두 번째는 반딧불이를 사용해서 손전등 배터리 50 작업장에서 헬멧을 제작하세요. 어떻게 세 개 중에 마지막 빼곤 다 너무 빡센데? 저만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여하튼 한번 해보자 해서 들어갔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첫 번째 미션이 모닥불이 꺼진 상태로 밤을 보내라 했잖아요. 그래서 문득 끝까지 불을 올리고 하면 너무 오래 걸리겠다 싶어서 1일차에 불 3레벨에 바로 시도해봤는데 어두우니까 바로 사슴이 달려오더라고요. 99일 고수답게 침착함을 유지해서 바로 다시 시작해줬습니다. 두 번째 미션을 시도해봤는데 손전등 배터리를 반딧불이로 채우라는데 50 이거 맞나요? 일단 무조건 밤에만 다녀야 하고 거기에다가 반딧불이 씨앗을 먹어야 더 많이 나올 텐데 항상 흔히 보였던 반딧불이 씨앗이 꼭 필요하면 없더라고요. 에라 모르겠다, 포기해버렸습니다. 에이, 그러면 마지막이라도 해보자 해서 열심히 파밍을 했습니다. 슬쩍 요새로 달려가서 루비 상자를 열었는데 설마 또 전술산탄총이 으아! 야매. 용암 헬멧 만들려면 cultist 왕 뿔 하나랑 전갈 껍데기 6개인데 cultist 왕 잡으려면 제단에 cultist gem 4개를 넣어야 해요. 그래서 희생제단에서 신도들을 희생해서 얻다가 그나저나 11월 30일 새벽 3시에 추수감사절 업데이트라는데 들어가 보면 영어로 쌀라쌀라 적혀있어요. 해석하자면 추수감사절 저녁 식사를 만들고 보상을 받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손님들은 까다롭고 칠면조를 얻기 어려울 겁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설마 칠면조 보스가 나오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